마가복음 13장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세에 일어나는 여러 징조들에 대한 그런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마가복음 13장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24장 또 누가복음 21장에서도 이와 유사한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늘 성경을 해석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배경 하에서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가, 그것을 바로 깨달을 때 이 본문의 내용에 대하여서 명확하게 해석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의 내용들은 각각 독립적으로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그와 같은 말씀을 하게 되어졌던 배경이 있고 이유가 있습니다. 또 어떤 문맥 속에서 이 말씀이 나타나고 있는가, 그것을 살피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와 같은 내용들에 대하여서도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명확하게 그렇게 배경이 나타나지 않지만은 누가복음 속에서는 보다 더 그 배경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분명하게 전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성전의 아름다운 모습에 대하여서 찬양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름다운 돌, 또 꾸며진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집니다. 그와 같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셨던 예수님께서 그 성전의 아름다움에 대하여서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뜻밖에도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이 곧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고 이 성전이 그대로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역사를 보면 AD 70년에 로마에 의하여서 바로 이 성전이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완전히 무너지게 되어졌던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하여서 제자들이 놀라가지고 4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성전이 무너질 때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제자들이 묻게 되어지자 이 질문에 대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 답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1차적으로는 그 성전 멸망에 대한 그런 징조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은 성전 멸망에 대한 그런 징조를 물었는데 마지막 때에 있을 말세에 있게 되어지는 여러 징조들에 대하여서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어떤 가르침과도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언을 말씀하실 때는 그것을 문자적으로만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에 대한 원리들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것에 대하여서 예언할 때는 그 사건 하나에만 관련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와 비슷한 것에 대하여서 또다시 예표하고 있는 그런 경우들을 종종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구약 성경 같은 경우에 그 유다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유다 나라의 심판뿐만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대한 그 심판까지도 함께 예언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도 그 예수님이 오시는 초림뿐만이 아니라 또 그 이후에 있을 재림까지도 함께 예언하는 그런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두 산봉우리를 함께 바라보면서 앞에 산봉우리뿐만이 아니라 뒤에 산봉우리, 그것도 함께 말씀하시는 그런 특성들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앞에 있을 예루살렘 그 멸망에 대한 그런 예언뿐만이 아니라 또 다시 미래에 있을 종말적인 그런 예언까지 이중적으로 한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도 이 두 가지가 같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은 이 말세라는 것, 종말이라는 것, 그 개념이 어떠한가 보셔야 됩니다. 흔히 우리들은 말세다, 또 종말이다 그렇게 말할 때는 정말로 예수님께서 오시기 직전 그때만을 생각합니다. 마지막 때 그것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상으로 볼 때 이 말세라는 개념을 보면은 주님께서 초림하셨던 그 순간부터 재림하시게 되어지는 그 모든 기간을 가리켜서 말세다 그렇게 부르곤 합니다. 종말에 관한 예언이라 할 때는 이 모든 역사 속에 다 일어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말세 중에서도 마지막 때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직전이 되어진다면은 이와 같은 예언들이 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그런 특성들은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하여서 여러 말씀들을 하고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마지막 때, 특별히 주님 재림하실 때가 가까워 올수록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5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는 내가 그라, 바로 내가 예수다, 내가 구원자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질수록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나게 될 것을 가르치시는 그런 말씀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 때에 대하여서 두 번째 징조를 보면은 자연과 천체에 이상이 있을 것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 올수록 난리들 또 소문들이 많게 되어지고 전쟁이 심해질 것이며 또 8절 말씀에서 보았듯이 지진과 기근이 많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여러 자연적인 재해들이 마지막 때가 되어질수록 더욱 강하게 나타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서는 환난과 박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9절부터 보게 되어지면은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그곳에 여전히 박해, 어려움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 환난을 받게 되어지고 또 여러 고통의 순간들이 오게 될 것임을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이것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게 되어지는 여러 징조들에 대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여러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끝이 있다는 겁니다. 끝이 있다는 것, 끝이 있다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 또다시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이 전부라는 그런 생각을 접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의 마지막 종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분명하게 보아야 되고, 또 주님께서 만드시고 약속해 주셨던 새로운 땅이 있다는 것 또한 여전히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살아갈 것처럼 여기에다가 영원한 바벨탑을 쌓게 되어지고, 여기에다가 헛된 욕망의 탑들, 교만의 탑들, 그냥 이곳에다가만 물질의 탑만 쌓게 되어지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 땅에서 쌓게 되어지는 것, 모든 것 다 무너질 것, 그와 같은 것이지 않습니까? 무너질 것들을 위하여서 지속적으로 쌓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영원한 나라에 대한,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나라에 대한 가치를 가지고 보다 더 소중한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삶 속에서도 또 편안한 세상 속에서도 점점 더 천국이 희미해져가는 그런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분명한 진리가 있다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악한 영들은 세상적인 가치관을 통하여서 여전히 우리에게 잘못된 것을 심어준다 할지라도 늘 우리들은 이 땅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그 소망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 말세에 대한 여러 징조들 우리가 살펴보면서 또다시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 새 하늘과 새 땅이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땅을 소망하며 보다 가치 있는 일들, 또 가치 있는 삶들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시고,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일들을 또 살아낼 수 있는 그런 다짐들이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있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여기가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늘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보다 더 소중한 것에 가치를 두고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마지막 때의 여러 징조들에 대하여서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도 직접적으로 보게 되어지고 경험하게 되어지지만은 오히려 미래를 준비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그런 삶은 있지 아니한가 들여다보게 하여 주시옵고, 참 지혜를 가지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토요일이며 내일 거룩한 주일 주께 나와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고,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복된 예배, 또 하나님 앞에서 준비되어진 그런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럴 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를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과 교제함을 통하여서 말씀 속에서 또 함께 하시는 그 능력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또 그 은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이며 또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복된 기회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회를 잘 아름답게 선용하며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